그리스도인에게 유혹, 시험은 무엇일까? 누가복음 22장 39절부터 46절 말씀. 사랑하는 형제, 자매 그리스도인 여러분, 예수님은 유월절 만찬을 모두 마치시고 유월절 전에 밤이 새도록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던 습관을 따라 오늘도 기도하시려고 11명의 제자들과 함께 이제 겟세마네 동산으로 오르십니다. 기도의 동산에 오르신 예수님의 기도 제목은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어떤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려고 하시는 것이었을까요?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좇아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좇았더니 그곳에 이르러 저희에게 이르시되 시험에 들지 않기를 기도하라 하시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날 밤 예수님의 기도 제목은 시험에 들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그리스도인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시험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나 시험 들었어, 이건 시험이야 라고 말하게 하는 것은 어떤 것들입니까? 누군가 나를 미워할 때, 무시하는 말을 할 때, 일이 생각대로 되지 않았을 때, 질병이나 큰 문제가 생겼을 때, 그리스도인인 저와 여러분이 대부분 시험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들은 부정적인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좋지 않은 것들이 나에게 찾아올 때 우리는 보통 시험이라 여기고 판단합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그리스도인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시험이라고 생각하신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 한번 찾아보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생각에는 예수님이 시험이라고 생각하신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십자가를 지는 것, 죽는 것, 채찍? 그런데 42절을 묵상해 보면 예수님이 시험이라고 하신 것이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가라사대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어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사랑하는 형제자매 그리스도인 여러분, 예수님이 시험이다 라고 여기신 것은 십자가가 아닙니다. 십자가에 죽는 것도 아닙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희생과 헌신을 몰라주는 것도 아닙니다. 가장 신뢰했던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파는 것도 아니고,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는 것도 아니고, 제자들이 다 도망가는 것도 예수님께는 시험거리가 아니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무엇을, 어떤 것을 시험이다, 유혹이다 라고 판단하신 것일까요? 다 같이 42절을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가라사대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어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찾으셨습니까? 예수님이 시험이다 라고 판단하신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이 잔, 십자가의 죽음이 옮겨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뜻이 아니라 예수님의 뜻대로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뜻만이가 아니라 내 뜻도 있다는 것이 예수님께는 시험이었고 유혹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인 저와 여러분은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나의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고 전혀 생각지 않은 것이 나를 찾아왔을 때 우리는 시험에 들고 좌절하고 고통스러워하는데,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아니라 예수님 자신의 뜻대로 모든 것이 될 수 있다는 것 때문에 땀을 피가 흐르는 것처럼 흘리시면서 간절히 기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인 저와 여러분은 모든 것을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할 수 있다면, 되어지고 이루어진다면 그러한 삶을 그 누구도 시험이라고 유혹이라고 여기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삶을 형통한 삶이라고 여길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삶을 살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을 부러워하고 흠모하고 사모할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예수님은 그러한 삶, 그러한 능력을 시험이라고 여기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뜻대로, 소원대로, 계획대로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을 때 그 선택의 순간과 상황을 예수님은 시험과 유혹이라고 판단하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그리스도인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이 주시는 잔을 그대로 마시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십자가를 끝까지 잘 품고 나아가시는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없는 삶, 죽음과 고통이 없는 삶을 위해서 땀을 피처럼 흘리시면서 간절히 기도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종종 이렇게 해야 기도 응답이 더 잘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오히려 그 반대로 십자가를 잘 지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반드시 죽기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가끔씩 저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그리스도인들을 만나게 됩니다. 환난을 당할 때는 믿음을 잘 지키는데 환난이 끝나고 축복이 시작되면 그 축복 속에서 믿음을 잃어버리는 그리스도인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환난의 한 가운데입니까? 아니면 축복의 시작점입니까? 아니면 축복의 한 가운데입니까? 진리의 성령님께서 지금 내가 어디에 있는지 눈을 열어 보게 하여 주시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을 점검하여 주시고 감찰하여 주시는 은혜가 넘쳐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주님, 십자가가 없는 것처럼 보이는 삶을 부러워하지 않겠습니다. 나보다 작은 십자가를 가진 것처럼 느껴지는 사람을 부러워하지도 않겠습니다. 저에게 그 귀한 십자가를 맡겨주신 주님을 생각하며 내가 질 수 없다면 다시 주님이 지셔야 함을 기억하면서 몇 번을 쓰러지고 몇 번을 까무러친다 해도 나 놓을 수 없는 십자가임을 고백합니다. 십자가를 멀리 집어 던졌다가 필요할 때마다 다시 찾아오는 능력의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주님이 주신 십자가를 품고 가고 메고 가고 지고 갈 수 있는 튼튼한 등을 제게 허락하여 주세요. 내 맘대로 되는 것이, 기도하는 대로 즉시 이루어지는 것이 사단의 미혹과 유혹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뜻만이 되도록 저를 말씀으로 더욱더 연단하여 주시고 단련하여 주세요. 지금도 저를 바라보시며 빙긋 웃고 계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